아, 네. 안녕하세요. 서울교통공사 4호선 414편성입니다. 414편성에 아까 전에 있다고 하는데 임수를 했던 이게 빠졌습니다. 그래서 414편성이 치과에 원래는 6월 15일에 가야 되는데 그냥 내일로 땡기겠다고 엄마가 말하셨습니다. 그냥 땡겨달라고 하면 안 되냐고 물어보는데 일단 전화를 해봐야 돼요. 이렇게 빠졌고 414편성 2를 잠시 보여드려야 하겠어요. 잠시 일단 거울 좀 가져와야겠지요. 거울 가져왔는데 이렇게 조금 합니다. 아이, 떼어놔야지. 이렇게 서 빠졌습니다. 이게 바로 여쪽에서 빠졌습니다. 이쪽에서 또 이 작은 거 안에는 기둥이 들어가 있어갖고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 팽고 이닦다가 갑자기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내일 치과에 가서 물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414편성 먼저 내일 혼자 가야 될 것 같고 하고 있는 도중에 엄마가 오실 것 같아요. 414편성이 이후에 인사동 가는 걸로 힘들 것 같아요. 6월 16일 날 서해선 개통된다고 가도 되냐고 엄마한테 물어보는데 이거 잘하면은 엄마가 보내주겠다고 하셨거든요. 네, 빠져갖고 못 보내주실 수도 몰라요. <clears throat> 아무튼 나머지는 설명란에 적어드리겠습니다. 414편성 지금은 이거 때문에 말 많이 못하겠어요. 나머지는 설명란에 적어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